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습니다. 오늘 소개할 바로 이 약초는 산삼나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한방에서는 해동피락에서 관절염의 특효 명약재로 긴히 사용되고 있는 약재입니다. 그런데 이 줄기에 가시들이 굵게 아주 무섭게 나 있죠. 바로 음나무입니다. 엄나무라고도 하고 개두릅나무라고도 하고 산삼나무라고도 부릅니다. 이 음나무보다 두릅은 가시가 더 작고 조금 더 여성스럽죠. 이거 보십시오. 그런데 이 음나무는 가시가 굵고 아주 더 무섭게 느껴지는 바로 이 음나무, 이 한겨울에 이거 보십시오. 겨울 눈도 보입니다. 이 음나무는 요즘 같은 겨울철에 이 잔가지를 이렇게 채취를 해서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굵은 가지보다는 잔가지가 약성이 더 좋습니다. 이 잔가지와 뿌리를 채취해서 말려서 팔 내지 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또한 담금술을 담을 때는 이 영지랑 같이 해서 육 개월 동안 숙성해서 한 잔씩 드시면 약술입니다. 이렇게 가지 몇 개 채취했습니다. 이 음나무는 차가운 성질이고 독성은 없습니다. 함유하고 있는 사포닌 성분과 비타민, 미네랄, 아미노산, 리그닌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서 자양강장에 특히 좋고 간 해독, 간 질환 개선, 간경화, 간암, 스트레스 해소, 우울증을 개선해주고 관절염에 특효이면서 소염작용과 각종 염증 치료, 또 통증과 신경을 완화시켜주고 신경통, 요통, 당뇨병 등 구내염 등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피를 맑게 해주면서 뇌 기능을 활발하게 해주고 감정이나 기분을 안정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. 오늘은 관절의 특효인 바로 음나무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